입술을요? 입술 저 짠, 제 거. 저는 항상 이 틴트를 발라요. 에? 베네 틴트가 맛있다고요? 음? 틴트가 왜 맛있지? 틴트 맛있으면 안 되는데. 에이, 틴트가 맛있는 게 어딨어요, 여러분. 틴트는 먹으면 안 되죠, 여러분. 화장품은. 에이, 틴트를 어떻게 먹어요? 지지, 지지. 틴트 먹으면 안 돼요, 판타지. 틴트를 먹으면 안 되는데 왜 뭘 모르네라고 그러는 거지? 먹으면 안 되네, 진짜로? 에이, 그 먹으면 얼마나 배부르다고. 그 먹으면 안 돼요, 판타지. 밥 한 공기? 아니, 밥 한 공기가 뚝딱이 된다고요? 그 틴트가? 밥도둑이라고요? 틴트가 왜 밥도둑이에요? 판타지. 그 계속 먹으면은 안 되는데. 다음부터는 조금은 줄여봐요, 여러분. 한 번에 끊으면은 또 좀 사람이다 보니 힘들 수가 있으니까 한 번에 끊으라고는 안 할게요. 한 번에 끊으라고는 제가 말은 안 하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 양을 한번 줄여보는 걸로 한번 해봐요. 평소에 먹던 거보다 먹던 거를 한 번에 안 먹을 순 없으니까 조금씩, 원래 한 5방울 먹었으면 조금씩 한 3방울, 2방울, 1방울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. 금틴 현상. <laughs> 알겠어요, 알겠어요. 금틴 현상이 와도 진짜 조금씩 조금씩 한번 줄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. 내가 아예 먹지 말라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, 왜냐면은 그 본인들 식성도 있는 거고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자유가 있을 거니까 먹지 말라고는 안 할게요. 근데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조금만 줄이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장난은 판타지랑 쳐야 재밌어요, 여러분. 항상 그 판타지랑 장난을 쳐야 맛깔나요. 그 뭔지 알죠, 여러분?